위에 대칭으로 그리기는 꽃잎의 숫자가 다 정해져 가지고 있어서 변화가 없습니다. 이 시간에는 들국화를 몰골법으로 그리는 그림을 공부하겠습니다. 국화는 옛날부터 오래도록 늦게까지 피는 꽃이라서 장수에 늘 비유해 왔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아주 좋다는 구기자와 같이 그리고 그랬습니다. 특히 들국화를 보면은 서릿발이 심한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이겨내는 외로움을 지키는 절개를 뜻한다는 그런 뜻으로 오상고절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들국화를 몰골법으로 표현하는 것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대칭으로 그리는 방법과 비대칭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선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안에 꽃술을 이렇게 그려 가지고, 자, 이게 꽃술입니다. 꽃술을 그려 가지고 이 꽃잎을 대칭으로 그립니다. 위에 자, 이렇게 대칭, 이렇게 대칭, 이렇게 대칭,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꽃술을 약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이것도 대칭으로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꽃술을 타원형으로 그렸습니다. 또 이것을 타원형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은 길게, 위쪽은 짧게, 가운데 쪽은 중간, 위쪽은 짧게, 밑에 쪽은 길게. 이렇게 그렸을 때는 정면으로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 다른 방향을 보는 것 같아요. 옆으로 타원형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꽃이 어디를 보는가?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자, 꽃이 다른 방향 보는 것 같죠? 또 똑같이 이렇게 그려서 이거는 반대로 그려보겠습니다. 이쪽을 짧게, 이쪽을 길게, 이건 중간, 짧게, 이것도 짧게, 이거는 길게. 자, 왼쪽을 짧게 하면 꽃이 왼쪽을 보고 있고, 오른쪽을 짧게 하면 꽃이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렸을 때 꽃대의 방향은 긴 쪽이겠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비대칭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꽃술을 먼저 동그랗게 그렸습니다. 옆으로 살짝, 또 똑같이 옆으로, 또 세로로, 또 세로로. 비대칭으로 그릴 때는 한쪽에서부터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대칭으로 그리면서도 꽃잎 크기를 달리 해보면 어떤 느낌이 있는가 봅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지금 꽃잎이 작아집니다. 자, 이렇게 당겨도 되겠죠? 자, 어느 방향 보는지. 자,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위를 길게, 밑에를 짧게 한다고 했는데, 예, 길어졌어요. 자, 이렇게 해봅니다. 또 왼쪽을 짧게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을 짧게 해보겠습니다.
꽃이 방향이 서로 다릅니다. 위에 대칭으로 그리기는 꽃잎의 숫자가 다 정해져 가지고 있어서 변화가 없습니다. 밑에 꽃잎은 꽃잎의 숫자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조금 변화가 있어서 꽃 모양이 다릅니다. 비대칭으로 그리는 방법이 공부하는 데 더 낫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소품을 그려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꽃술을 그리면은 더 좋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기가, 꽃술을 이렇게 꽃술만 <clears throat> 봐도 꽃이 어떤 모양인지 몇 번 그려보면은 짐작이 갈 거예요. 둥글둥글하게 그린 것은 꽃잎의 모양이 크기가 이렇게 같겠죠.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됐겠죠? 너무, 너무 가까이 찍어졌죠? 예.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왼쪽을 보고 있는 꽃이 되겠어요. 자, 이거는 위를 보고 있는 꽃이 됩니다. 자, 밑에도 그려봅니다. 자, 왼쪽으로 보고 있는 자, 꽃잎을 다른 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봅니다. 자, 잎이 가늘고 작기 때문에 사이사이에 이파리 그리기가 조금 어렵죠.
이 시간에는 몰골법으로 국화 그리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한 곳에 이렇게 무더기로 되어 있었는데 소소밀밀 해가지고 흐트러서 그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